없는데 어떤 다른 상 중에서 합한 상을 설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억지를 부리느냐. 또 밑에 있는 9번, 서로 다르다는 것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결합됐다는 것도 성립하지 않는다. 어떤 별개의 존재가 있길래 당신은 결합된 존재를 희구하느냐. 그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은 여기서 물들이는 법과 물든 놈이 다르다는 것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결합되어 있다는 것도 성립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대는 어떤 다른 상 중에서 합한 상을 설하려고 하느냐. 다시 설명해 보자. 10번. 이와 같이 염법, 물든 법과 염자, 물든 자는 결합하거나 결합하지 않은 채로 성립하는 것이 아니다. 모든 존재도 역시 이와 같아서, 여기서 모든 존재라고 하는 것은 탐진치 했을 때 탐만 그런 것이 아니고 진도 그러고 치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모든 존재도 역시 이와 같아서 결합하거나 결합하지 않는 채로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번뇌가 하나 일어나면 미움이 하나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럼 미움이라고 하는 이것이 독립되어 있지 못해요. 상대가 내 자존심을 이렇게 건드리면은 우리는 그 사람을 보고 밉다고 그럽니다. 그럼 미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고귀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나를 천하다고 천박하게 대접을 하면은 나는 내가 고귀하다고 여기는데 그것에 대한 반박이 일어나요. 그래서 미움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나는 고귀하냐? 고귀하기는 뭐가 고귀해요? 지수화풍인데. 그러면 이 고귀하다라고 하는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처를 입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념이라고 하는 이것이 독립되어 있지도 않고, 또 나라고 내가 상처를 입었다라고 하면은 내 몸이 있느냐 하면은 내 몸은 지수화풍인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나라고 하는 것도 없는데 있다라고 내 스스로가 딱 규정을 지어 놓고 이렇게 있으니까 매일 성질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성질을 안 나게 하려면은 이 몸뚱이가 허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이해를 하면 되고, 또 이 개념이다, 자존심이다, 명예심도 전부 다 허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면은 번뇌가 일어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도사가 다 계셔가지고 번뇌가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불교를 보면 굉장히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은 이렇게 설명을 해도 이해를 해도 실제 딱 부딪히면은 제어가 잘 안 되지 않느냐, 이것 때문에 안 된다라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제어가 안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제어가 됩니다. 분명히 제어가 되거든요. 그런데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왜 그러냐? 이것을 철저하게 믿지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철저하게 믿는다고 하면은 항상 마음이 여여해야죠. 그런데 제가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한테 오감이 없지 않느냐, 오고 가는 것이 항상 나는 없다, 이렇게 해도 못 알아들어요. 오감이 있습니까? 우리 천할 보살님, 오감이 있어요? 아이고, 이 큰일이네. 이거 이해는 다 하죠. 그러니까 108배를 많이 하세요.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한 108배를 하면은 빨리 하면 한 10분 안에 끝나잖아요. 108배를 하면서 절하는데 신경 쓰지 말아요. 내 안을 가만히 보고 있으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일어났다가 저랬다가 일어났다가 저랬다가 이것을 계속 10분 동안 가만히 바라보고 있어요. 바라보고 있다가 그 다음에는 매일 이렇게 하니까 한 100일 동안 내 방에서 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절에 가갖고 또 108배를 합니다. 한 10분간. 그때 아는 거예요. 108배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내가 내 방에서 하고 있나? 의심이 들 정도예요. 분명히 내가 법당에서 절하는데 내 몸을 보면은 내 방에 있는 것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히말라야에 가고 앉아서 이렇게 바위 밑에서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잠을 자고 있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내가 여기가 내 화엄사에서 내 방에 있나? 내가 히말라야 바위 밑에서 이렇게 앉아서 잠을 자고 있나? 물어보면은 구별이 안 돼요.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그것이 잘 안 되면은 거기다 가상적인 천막을 한번 쳐봐요. 이렇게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 위에 천막을 쳤다. 그리고 그 천막은 굉장히 이쁜 색깔로 되어 있고 아주 화려한 천막이다. 그리고 이 속에는 앞에는 테레비도 있고 주방도 있고 밑에는 장판도 있다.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은 히말라야에 있다고 해도 내가 지금 앉아있는 곳은 너무나 편안한 곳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딱 해보면은 알아요. 그리고 또 기분 나쁜 일이 있다든지 몸이 힘든다든지 밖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힘든단 말이에요. 짜증이 막 나요. 빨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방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누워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 그렇게 한번 해봐요. 지금 막 무엇을 갖다가 이 호미를 들고 뭔가를 들고 일을 하고 막 몸이 피곤해 죽겠는데 지금 하고 있는 나는 일하는 현장에 있느냐, 아니면 내 방 앞에서 <clears throat> 음식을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재밌는 놀이를 하고 있는지 가만히 한번 보세요. 내 몸 움직이는 것만 가만히 보세요. 바깥에 있는 그 험한 현장은 다 없애버리고 내 몸만 가만히 하고 있는 이것을 보고 있으면은 내가 내 방에서 편안하게 앉아갖고 뭔가 이렇게 장난을 뭘 꾸미고 뭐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수련할 때 합니다. 여기가 안방입니까? 여기가 히말라야입니까? 여기가 제주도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는 항상 이 자리에 있잖아요.
이것을 잘 이렇게 알아차림을 해하고 활용을 해보면은 하루 종일 움직여도 나는 안 움직여요. 항상 여유하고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나를 갖다 모독하는 이런 말을 듣고 너는 바보야, 너는 나쁜 놈이야 하는 말을 들을 때도 가만히 자기를 보세요. 누가 이것에 상처를 입는가라고 보면은 상처를 입는 것은 과거의 정보예요. 그러면 이 정보가 나는 고귀하고 나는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한테 무시당하는 사람이 아니야 하는 이 정보가 반박을 막 해요. 반박을 하는 그놈은 정보니까 떨쳐버리고 냅둬버리고 그 밑에 가만히 있는 나를 보세요. 그 자리는 아무 요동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알아차림해지면은 번뇌가 없는 거예요. 하루 종일 있어도 번뇌가 없는 거예요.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있고 힘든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죽음이 눈앞에 있다 하더라도, 죽음이라고 하는 이것은 지금 앞에서 칼을 들고 나를 갖다가 목을 자르려고 하는 이런 위급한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안 죽으려고 하는 것은 내 머리에 있는 정보예요. 이 정보는 전부 다 가짜예요. 그러면 그 가짜 정보는 떨쳐버리고 그 밑바닥에 있는 자리를 가만히 보세요. 이 자리는 안 움직여요. 그러면 이것이 알아차림해진다고 하면은 하루 종일 나는 돌아다녀도 돌아다닌 적이 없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고 몸이 피곤하고 이렇게 해도 나는 피곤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화엄사에서 그 노고단까지 올라가면 3시간 올라가요. 내려오면은 한 2시간 이렇게 내려오는데, 저녁 밥 먹고 예불 끝나고 나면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 비가 막 올 때는 가기 싫어요. 사람이 매일매일 같은 행동을, 그 힘든 일을 하려고 하면은 나가려고 하는 것이 지옥처럼 힘들어요. 그래도 가기 싫어하는 놈은 이 개념이기 때문에 요 놈을 탁 죽여버리고 바깥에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올 때는 머리는 안 가고 싶고 이 괴로운 짓을 안 하고 싶고 하는 생각으로 가득 들어있는데 그놈을 무시해버리고 이 몸뚱이를 강제로 끌고 나온단 말이에요. 나와서 바깥에 있는 비를 맞으면은 우의를 쓰고 있고 장화를 신고 있기 때문에 비가 내 몸에 안 들어와요. 그러면은 내 방에 있을 때나 바깥에 있을 때나 똑같아요. 그런데 왜 내가 안 가려고 했지? 이것은 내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매일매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는 안 움직여요. 아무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clears throat> 임제스님은 무사인이라고 합니다. 그게 무사인이에요. 없을 무자, 일 사자, 사람 인자입니다. 아무 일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도인을 무사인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것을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알아요. 전부 다 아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전부 다 무사인이에요. 그런데 어떤 때는 보면 나는 아니야. 아직도 번뇌가 많이 있어. 이렇게 자꾸 나는 안 됐다라고 이렇게 말하려고 그래요. 그것은 잘못이에요. 그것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거창한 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간단한 것이거든요. 그러면 간단한 이것이 이렇게 쉬운데 왜 많은 사람들이 매일 법문을 듣고 법문을 듣고도 이것이 제거가 안 되느냐? 확신을 못 가져서 그래요. 그 미련을 못 가지고 그 집착을 못 놓아버려요. 그 집착이 아무리 허상이라고 가르치고 이 경전에 나와 있어도 머리로서는 이해하면서도 실제 나한테 적용을 하려면은 속에서 부해가 끌어올라가고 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갖다가 딱 아시면은 나는 도인이다. <clears throat> 전부 다 도인, 저희 부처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 밑에 있는 10번을 보면은 이와 같이 탐욕의 성립은 탐욕에 물든 놈과 결합된 것도 아니고 결합되지 않은 것도 아니다. 탐욕과 같이 모든 법의 성립은 결합된 것도 아니고 결합되지 않은 것도 아니다. 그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은 화나 어리석음, 진치입니다. 탐진치에서 진은 화고 치는 어리석음이니까 진과 치도 연법, 물든 법의 경우와 마찬가지다. 또 일체의 번뇌와 일체의 법도 이런 삼독, 탐진치 삼독과 마찬가지다. 그 구성 인연 중 어떤 것이 먼저인 것도 아니고 어느 것이 나중인 것도 아니며 결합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흩어져 있는 것도 아니야. 모두 똑같이 인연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다. 여기에서 인연으로 이루어졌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인연. 불교는 인연도리라고 이렇게 해요. 이것을 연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연기법이다. 그러니까 인연의 법이다. 그래서 부처님의 법을 연기법이라고 그러는데 이 말씀은 인과 더하기 연으로 만들어진 결과는 허상이다. 그러면 이것을 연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상이다. 항상 하는 자성을 가진 것이 없다. 상자는 항상상자, 영원하다. 그러니까 자성을 가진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이것을 허상이라고 이렇게 하고 무상이라고 하고 연기라고 하고 이것을 부처님의 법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의 법은 어떤 진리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다른 법은 진리를 내세워요. 하나님이 계시다. 아니면 브라만이 있다. 이렇게 진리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가르쳐요. 그런데 불교는 그렇게 안 가르쳐요. 일체가 다 연기고 무상하고.